지혜로운 사람. 어떤 잘못에 대한 지적이나 책망을 받았을 때 사람마다 반응이 다릅니다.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서운해서 기쁨을 잃는 사람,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변명하는 사람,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 잘못을 개선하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은 어느 부류에 속하십니까? 진솔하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들 중 가장 지혜로운 사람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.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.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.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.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. 잠언 9장 8절 말씀입니다.